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라호텔 이그제큐티브를 이용했던 후기를 남겨드리고자 합니다. 이그제큐티브란 호텔 객실 중에 독립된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고 일반 룸보다는 상위 룸으로 독립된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며 보통 브이아이피를 위한 공간으로 다양한 다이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서울 신라호텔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게 전통적인 모습입니다. 이십삼 층에서 체크인 후 문진표 작성을 하였습니다. 이그제큐티브 이용하는 동안 거의 칠십 퍼센트는 머무르게 될 공간입니다. 식사가 나오는 곳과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어요. 모던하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주는 공간입니다. 창가 쪽에 앉고 싶었는데 자리가 없었어요. 오늘은 세 시에 애프터눈 티를 이용할 거고요. 다섯 시 반부터는 해피 아워 시간입니다. 처음부터 맛있다고 연발했던 샌드위치와 다쿠아즈, 그리고 달지 않았던 푸딩 요거트도 맛있었습니다. 다쿠아즈는 마카롱과 비슷한 맛이었어요. 곳곳에 신문과 잡지가 있고요. 이렇게 음료수를 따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따뜻한 커피는 직접 내려 먹으시면 되고요. 디저트는 세팅을 해주지만 그 외 견과류나 과일 음료수는 가져다 먹습니다. 아이스 커피나 추가로 디저트를 원하는 경우에는 직원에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견과류와 과일을 담아왔어요. 그리고 너무 맛있었던 샌드위치와 다쿠아즈는 한 번 더 부탁을 드렸습니다. 라운지 곳곳의 그림들을 감상하는 재미도 있어요. 애프터눈 티를 즐기고 잠시 숙소로 들어갔다가 한 시간 뒤에 해피 아워 타임을 가집니다. 신라호텔 이십삼 층에서 보는 서울 전망이에요. 저희 객실은 이십 층에 있습니다. 깔끔하고 아늑한 느낌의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네요. 욕실도 무척이나 깔끔합니다. 음, 체중계가 놓여져 있네요. 욕실에는 몰튼 브라운 제품이 놓여져 있어요. 다섯 시 반부터 이제 해피아워 시간입니다.
역시나 감탄하면서 먹은 신라호텔 음식들이에요. 지금 영상을 보니까 또 먹고 싶은 생각이 간절해집니다. 음식들 하나하나가 정말 정성이 느껴지고 맛있었어요. 저는 고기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여유 있게 식사를 하다 보니 어느덧 날이 어두워지고 저녁이 되었습니다. 화장실도 사소한 것 하나하나 신경을 쓴 느낌이에요. 일 층의 베이커리 전문점에는 다쿠아즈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 상자로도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밖으로 나가서 산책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
아이스팩도 들어있다. 야.
음.
이거 하나 들어있는데.
호텔 옆에는 팔각정이 있습니다. 저녁에 보는 팔각정은 그 아름다움이 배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음. 마지막으로 삼 층에 있는 수영장을 찾아보았습니다. 사우나는 지금 운영을 안 하고 있고요. 음, 야외 수영장은 따로 유료로 결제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실내 수영장만 잠깐 찾아보고 다시 객실로 돌아왔습니다.
객실에 와서 샴페인을 한잔 했습니다. 먹다 보니 국물이 너무너무 땡기는 거예요. 배달을 시켜가지고 일 층에서 찾아 올라왔습니다.
그건 아닌데.
다음날 아침 조식을 먹으러 내려왔어요. 사육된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다고 하던데 소화 안 된 상태로 다음날 조식을 먹으러 내려오니까 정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음식이 너무너무 맛있어서 세 접시나 먹었습니다. 전망도 너무 좋고 산책하는 사람들도 보이네요. 저는 이 면 요리가 너무너무 맛있어서 세 번째 가져다 먹었습니다. 딸기잼도 병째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보여.
아침에 또 팔각정에 올랐는데 관리가 잘 된 소나무와 잔디에 감탄을 하는 제롬아빠입니다.
모양은 맞는 거야. 여기 잘랐잖아.
음, 맞아.
여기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음.
저희가 잔디를 한번 키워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됐거든요. 근데 여기는 잔디가 정말 스치는 게 부드럽더라고요. 한 시간 뒤에 라이트 스낵을 먹으러 왔습니다. 더 이상은 못 먹을 것 같았는데 또 먹을 타임이 오니 열심히 먹게 되네요. 음식이 맛있으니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기회가 된다면 또 오고 싶었던 신라호텔이었습니다.